제4장 진실하고 겸손하게 하느님 대전에서 생활함. 주님의 말씀. 아들아, 딸아, 진실한 마음으로 내 앞에서 거닐고 정결한 마음으로 나를 찾는 사람은 어떤 공격에도 걱정하지 않을 것이며, 악인들이 유인하고 비방한다 할지라도 진리가 그를 구원해 줄 것이다. 진리가 너를 구해 준다면 너는 참으로 자유로울 것이며, 사람들이 말하는 헛된 소리에 관심조차 두지 않을 것이다. 제자의 말. 주님, 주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기를 빕니다. 주님의 진리가 저를 가르치시고 저를 지켜주시고 축복의 그날까지 저를 보호하시기를 바랍니다. 진리가 모든 악한 욕망과 모든 절제 없는 사랑을 제게서 없애준다면 저는 커다란 마음의 자유를 누리면서 주님과 함께 길을 다닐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나는 너에게 무엇이 바른 길이요 무엇이 내게 맞는 것인지 가르쳐 주겠다. 너는 네 죄를 알아내고 그것이 잘못임을 깨닫고 진정으로 통회하라. 그리고 어떤 좋은 일을 했다고 해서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마라. 실제로 너는 허다한 사욕으로 가득 차 있고 그 사욕에 사로잡혀 있는 죄인이다. 그래서 항상 헛된 것에 마음을 두고 쉽게 넘어지고 쉽게 번민하며 쉽게 실망한다. 너에게는 스스로 영광으로 삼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 도리어 너를 낮춰야 할 것들만 많으니 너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너는 더 연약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네가 행하는 모든 일 중에 훌륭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영원한 것이 아니면 위대한 것도 없고 오묘한 것도 없으며 가치 있는 일도 없는 줄로 생각하라.
또 영원한 것이 아니면 고상한 것도 없고 참으로 찬미할 만한 것이나 부러워할 것도 없는 줄로 생각하라. 네가 모든 것을 제쳐놓고 사랑해야 할 것은 오직 영원한 진리며 네가 항상 불만족스럽게 생각해야 할 것은 말할 수 없이 비천한 내 처지다. 내 악습과 죄악보다 더 두려워하고 책망하고 피해야 할 것은 없다고 생각하라. 그리고 세상에서 어떠한 손해를 보더라도 내 악습과 죄악만큼 원통이 여길 것도 없다고 생각하라. 어떤 사람들은 진실한 마음 없이 내 앞에 버젓이 드나드는데 이는 자신이 해야 할 일과 자신의 구원에 대한 일은 소홀히 하면서 오직 호기심과 교만한 마음으로 나의 비밀과 하느님의 거룩한 일을 알아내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나 내가 그들이 하는 그런 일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그 교만함과 호기심으로 더 자주 시련을 당하고 더 큰 죄악에 떨어진다. 너는 하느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전능하신 분의 분노를 무서워하라. 지존하신 분의 일을 입에 올리려 하지 말고 오히려 네 죄악을 두루 살펴 얼마나 크게 죄를 짓고 해야 할 선행을 얼마나 소홀히 여겼는지 헤아려 보도록 하라. 어떤 사람은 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신심이 있는 줄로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무슨 상본이나 성물 혹은 그림 같은 것을 지니고 있는 것이 신심이 있는 줄로 안다. 어떤 사람은 입으로는 나를 모신다 하지만 정작 그 마음에는 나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지력의 빛을 받아 정서가 정화되어 항상 영원한 것을 지향하며 세속의 것을 거북하게 여기고 필요한 것만 겨우 챙기는 정도에 그친다.
이런 사람은 진리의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잘 깨닫는다. 성령께서는 세상의 것은 천히 보고 천상의 것을 사랑하라 가르치시고 세상은 소홀히 보고 하느님 나라를 밤낮으로 사모하라 가르치신다. 제5장 천상적 사랑의 놀라운 효과. 제자의 말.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가난한 저를 생각해 주시니 당신을 찬송하나이다. 인자하신 아버지시며 모든 위로의 하느님으로서 부당한 죄인인 저를 여러모로 위로해 주시고 어떤 때에는 친히 위로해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당신의 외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위로를 주시는 성령과 함께 영원히 당신을 찬미하고 끝없이 당신의 영광을 노래하리이다. 오 주 하느님, 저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분, 당신께서 제 마음에 이르시게 되면 저희 내면은 기뻐 뛸 것입니다. 주님은 저의 영광, 제 마음의 기쁨, 저의 희망, 제 곤경의 날의 피신처이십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도 사랑이 부족하고 덕행이 변변치 못해서 주님의 격려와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저를 자주 찾아주시고 거룩한 훈계로서 이끌어 주소서. 악한 사역에서 저를 구해주시고 제 마음의 모든 무절제한 욕망을 없애주소서. 그리하여 제 안의 병을 고치고 저를 조촐케 하시어 사랑할 자격을 얻고 고통을 용감하게 받아들이고 시작한 일을 끝까지 할 수 있게 해 주소서. 주님의 말씀. 사랑은 위대한 것이며 가장 값진 보배다. 사랑만 있으면 모든 짐이 가벼워지고 고르지 않은 것도 고르게 되어 잘 참게 된다. 사랑은 짐을 가볍게 하고 쓴 것은 달고 맛있게 만든다. 나의 고귀한 사랑은 위대한 일을 하도록 이끌고 더 완전한 것을 갈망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킨다.
사랑은 위로 오르려 하기 때문에 세상 그 무엇에도 사로잡히지 않는다. 사랑은 자유로워지기를 희망하기 때문에 세상 일에 절대로 마음을 두지 않는다. 사랑은 내적 통찰이 방해받지 않도록, 세속적 흥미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세상의 편익에 넘어가지 않도록 한다. 사랑보다 더 달콤한 것, 더 힘있는 것, 더 고상한 것, 더 관대한 것은 없다. 하늘과 땅에서 사랑보다 더 즐겁고 더 충만하고 더 좋은 것은 없다. 이는 사랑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모든 피조물 위에 계시는 하느님 외에는 사랑이 머물 곳이 없기 때문이다. 사랑을 하는 사람은 날고 뛰어다니며 즐거워한다. 그는 자유롭고 아무런 꺼리낌도 없다. 그는 모든 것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주고 모든 일에서 모든 것을 얻는데 이는 그가 모든 것을 초월하여 모든 선이 흘러나오는 지존하신 분한테만 머물기 때문이다. 그는 은혜를 찾으려 하지 않으며 오히려 모든 은혜를 초월하여 그것을 주시는 분에게 자신을 맡긴다. 사랑은 가끔 한계를 모르고 모든 경계를 넘는다. 사랑은 짐을 져도 그 무게를 모르고 수고를 헤아리지 않고 자기 힘에 붙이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할 수 없다는 핑계를 대지 않는다. 사랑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믿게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랑을 하지 않는 사람이 실패하고 해내지 못한 그런 일에서 사랑은 힘을 발휘하여 좋은 결과를 낸다. 사랑은 깨어있고 잘 때에도 숙면하지 않는다. 곤하여도 게으르지 않고 무서운 일을 보아도 요동치지 않고 오직 활활 타오르는 불꽃과 같이 위로 솟아오르며 모든 장애를 무사히 통과한다. 사랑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알아들을 것이다.
영혼의 뜨거운 사랑은 하느님 귀에 크게 소리치는 것으로 들린다. 이 소리는 하느님께 저의 주님, 저의 사랑, 당신은 저의 전부이시며 저는 완전히 당신의 것이라고 소리친다. 제자의 말, 제 사랑의 품을 넓혀주시어 사랑하는 것과 사랑에 녹아 사랑으로 목욕하는 것이 얼마나 달콤한지 마음의 입술로 맛보는 법을 배우게 해 주소서. 또한 사랑에 사로잡히게 하시어 크나큰 열정과 경이로서 저 자신을 초월하게 하소서. 사랑의 노래를 부르면서 사랑하는 주님, 당신을 가장 높은 곳까지 따르게 하소서. 제 영혼이 지칠 때까지 당신을 찬미하고 사랑의 노래를 부르게 하소서. 저 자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며 당신을 위해서가 아니면 저 자신을 사랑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으로부터 비춰지는 사랑의 법이 명하는 대로 당신 안에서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 사랑은 신속하고 참되며 경건하고 쾌활하며 온화하고 용감하며 인내심이 있고 성실하고 지혜로우며 너그럽고 오랫동안 고통을 겪어도 꿋꿋하다. 사랑은 자기 자신을 찾지 않는다. 무슨 일에서든지 자기 자신을 찾게 되는 사람은 사랑에서 멀어지기 때문이다. 사랑은 모든 것을 두루 살피고 겸손하며 정직하다. 사랑은 가볍지도 연약하지도 않으며 헛된 것을 꾀하지도 않는다. 사랑은 순박하고 정결하며 굳건하고 고요하다. 사랑은 모든 오관으로부터 보호를 받는다. 사랑은 웃 어른에게 순종하고 웃 어른을 따른다. 하찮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에도 하느님께 헌신하고 감사한다.
슬픔 없이 사랑 속에서만 살 수는 없음을 알기에 하느님을 맛볼 수 없을 때라도 사랑은 하느님만을 희망하고 하느님만을 신뢰한다. 모든 것을 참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사랑해야 할 분의 뜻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사람에게는 사랑을 하는 사람이라는 이름이 마땅치 않다. 사랑을 하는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분을 위해서라면 험하고 어려운 일도 기꺼이 껴안아야만 하고 어떠한 역경을 당하더라도 그분을 떠나서는 안 된다.